네, 안녕하세요. 로보스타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한번 보실 종목은 로보스타입니다. 자, 로보스타가 금요일장에서 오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며 삼 점 공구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일단 stochastic 차트의 흐름을 좀 보시면 하락 추세로 꺾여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오일선에 지속적으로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박스권을 형성의 횡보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세력들의 물량 또한 지속적으로 계단 형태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점만 잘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다시금 이 고점을 뛰어넘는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로보스타 매물 동향을 좀 살펴보면 개인이 이거리를 연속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기관과 금융투자가 그 물량을 좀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투신과 사모펀드, 기타 법인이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만 잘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전고점을 다시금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로보스타가 상승이 나와주면 언제쯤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예상을 뛰어넘는 경제성장률 지표에 힘입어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수익 좀 챙겨가시라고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도, 증시가 하락세를 보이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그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이 나올 단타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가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글루를 추천드렸는데요. 중국 해킹그룹이 국내 학술기관을 해킹했다는 소식으로 이 보안기업인 이글루의 강한 수급이 몰리며 금일 팔 퍼센트 넘는 갭을 띄고 시작해서 장중 십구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칠천삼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칠천삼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불경기라 장사가 안 돼서 속상한데 단타를 수익 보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이글루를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좀 함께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문자로 좀 종목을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에스비비테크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오 일에는 삼화전자, 이십 일에는 텔레필드, 십구 일에는 청담글로벌, 십팔 일에는 셀바스 에이아이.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며칠 정도 있죠? 이십이 일 정도 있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매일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스윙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가셔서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저점을 다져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는 다른 종목들은 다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만 떨어지지? 라고 속상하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그 마음 누구보다도 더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수익 챙겨 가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그 이상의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로보스타로 돌아와서 자, 엘지전자가 도서관 맞춤형 로봇을 경남교육청 창원도서관에 공급을 했다는 소식으로 로보스타가 좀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죠. 자, 이 로보스타의 최대 주주가 엘지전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으로 주가가 좀 상승세를 보여줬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현재 지속적으로 이 로봇 관련 섹터에 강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로보스타 차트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로보스타가 앞전에서 좀 강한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 이후에 조정이 나와준 후에 현재 오일선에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주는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이 오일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라는 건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다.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스토캐스틱 차트의 흐름에서는 하락 추세로 방향이 꺾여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줄 수가 있고요. 자, 이 앞전처럼 박스권 횡보가 잘 나와준다 라고 하면 다시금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잠겨 있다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그 이후에 좀 하락이 나와줬을 때는 거래량이 잠겨있죠. 자, 그렇다라는 건 이 구간에서 들어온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구간에 지속적으로 지지를 잘 받아준다라고 하면 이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이기 때문에 어디서 지지를 좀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캔들, 캔들의 시그널 하나하나를 놓쳐서는 안 되는데요. 자, 이 앞전에서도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캔들의 시그널은 나와줬어요. 강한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이 전을 보시면 이 구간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어요. 자, 이러한 십자형 캔들은 대부분 추세 전환의 시그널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 이러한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다라는 건 하락을 끝내고 저점을 확인하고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연속 상승 속에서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다라는 건 일정 구간 저항을 받아주고 있다, 다시금 하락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부분에서는 하락 속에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바닥을 확인했다, 즉 반등이 크게 나와줄 것이다 라는 증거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연속 상승 속에서 이러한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일정 구간 저항을 받고 있다, 다시금 조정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였겠죠. 자, 그 이후에 다시금 횡보가 나와줬는데, 자, 이 구간을 보시면 다시금 여기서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어요. 잘 안 보이시죠? 자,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죠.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조정을 끝내고 상승이 크게 나와줄 것이다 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현재 오일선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에서 박스권 횡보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뭐겠어요? 상승이 나와줄 시그널은 반드시 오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모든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해요. 더군다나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세력 매집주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주가를 지속적으로 위아래로 강하게 흔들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으신다면 충분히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챙겨가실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좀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예상을 뛰어넘는 경제성장률 지표에 힘입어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수익 좀 챙겨가시라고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도 증시가 하락세를 보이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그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이 나올 단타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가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글루를 추천드렸는데요. 중국 해킹그룹이 국내 학술기관을 해킹했다는 소식으로 이 보안기업인 이글루의 강한 수급이 몰리며 금일 팔 퍼센트 넘는 갭을 띄고 시작해서 장중 십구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칠천삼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칠천삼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불경기라 장사가 안 돼서 속상한데 단타를 수익 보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이글루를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좀 함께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문자로 좀 종목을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에스비비테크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오 일에는 삼화전자, 이십 일에는 텔레필드, 십구 일에는 청담글로벌, 십팔 일에는 셀바스 에이아이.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며칠 정도 있죠? 이십이 일 정도 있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매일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가셔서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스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저점을 다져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는 다른 종목들은 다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만 떨어지지? 라고 속상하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그 마음 누구보다도 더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수익 챙겨 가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그 이상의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